안녕하세요. 빛날맘 쑥쌤입니다. 오늘은 쇼핑 커넥트에 대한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에서 쿠팡 파트너스를 이기려고 만든 것 같은 이 쇼핑커넥트, 어떻게 시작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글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우선 쇼핑커넥트, 쿠팡 파트너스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시는데요. 현재는 베타 버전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신청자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신청 링크를 알고 계셨어야 되거든요. 곧 칠월에도 또 새로 모집할 수 있으니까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 제가 수익을 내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글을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처럼 각각의 쇼핑 링크를 넣은 포스팅을 발행을 했는데, 제 포스팅 속의 링크를 누르고 구매를 하신 분들의 수익이 각각 퍼센트가 좀 다르거든요. 일단 각 퍼센트대로 계산이 되어서 이 수익들이 매달 일 일날 정산이 되어서 들어옵니다. 쿠팡은 사실 두 달 후에 정산이 되는 서비스잖아요. 그런데 네이버는 조금 한 달 한 달 정산이 되니까 그런 거는 조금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쇼핑 커넥트의 단점이라고 하면, 우리가 쿠팡 파트너스는 제가 드린 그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가지고 입장을 한 다음에 본인이 아무거나 그 어떤 상품을 구매하셔도 삼 퍼센트 수익이 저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쇼핑커넥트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이런 화분 링크를 올렸는데 화분을 살 생각이 없으면 도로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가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쿠팡 파트너스 이야기를 하면 사실 저품질과 누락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제가 참고로 최근에 유월 십칠일 날 올린 글인데요. 핸드폰 촬영 거치대로 지금 검색을 했을 때 여기 인기글에서 한 오 위 정도 안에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내가 좀 세부적인 작은 키워드를 잘 노리면 쿠팡 파트너스도 아직은 가능은 합니다. 단 네이버가 좀 싫어하는 건 분명 맞기 때문에 운 나쁘면 누락이 되는데요. 운 나쁘면이 어디에 해당되느냐? 너무 잦은 사용을 하시는 분들, 글이 양질의 글이 아닌 경우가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앞으로는 좀 주의하시는 거가 좋고요. 대신에 쇼핑 커넥트를 이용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쇼핑커넥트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여기 브랜드커넥트 아래에 네이버 쇼핑 커넥트가 있고요. 사실은 여러분 베타 테스트 신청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나는 몰랐냐? 요즘은 정보 싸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누군가한테 빨리 받고 그 기회를 붙잡아야지 됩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 같은 커뮤니티 안에서 똑같은 체험단을 연락을 받았는데 상품이 십만 원이 좀 넘는 거죠. 방문자가 일, 이백밖에 안 되는데 어떤 사람은 포기를 했고 어떤 사람은 도전을 했습니다. 도전을 하신 분이 당첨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꼭 모든 업체가 사실 방문자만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글의 퀄리티라던가 아니면 글의 양, 그동안 활동한 기간 또는 이웃수 다양하게 본다는 거죠. 그런 여러분, 이런 기회를 꼭 놓치지 말고 열심히 찾아보시고 커뮤니티 활동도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베타 테스트가 그래서 신청을 받았었고요. 여기서 뽑힌 사람들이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쇼핑커넥트 베타에 친구를 추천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현재 크리에이터 친구를 추천하는 방법은요, 이 아래의 조건에 해당을 해야 되는데요. 사실 인스타그램, 유튜브 저도 하고 있지만 이게 쉬운 조건은 아니시거든요. 하지만 블로그를 운영하는 분들이라면 사실 이 정도는 기본 조건으로 조금 달성을 하셔야 체험단에 당첨이 되거나 아니면 인플루언서에 당첨이 될 때 조금 더 영향력과 에너지를 펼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이웃수, 그러니까 서로 이웃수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웃수를 천 명 이상 늘리는 거는 항상 꾸준하게 노력하셔야 되고, 전월 방문 횟수 일만 명 이상도 좀 채워보시려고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거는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통계 자료에 가시면 여기 아래에서 스크롤을 좀 이렇게 내려보세요. 그 다음에 월간 분석을 보시면 이제 지난달에 방문 횟수를 보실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십일만 건이 넘는데 여러분들이 일만 건 이상은 사실은 도달하려고 노력을 그만큼 해야 된다는 거, 어, 그거는 조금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방문자가 그래도 삼백에서 오백 이상은 계속 넘겨보는 거를 도달을 하셔야 모든 기회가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가지, 천 명 이상 플러스 전월 방문 횟수 일만 명 이상에 도달한 사람 친구라면 친구 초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친구 초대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누르고, 친구를 추천하는 당사자의 네이버 제 아이디 입력, 그 다음에 추천하는 친구의 아이디 이렇게 입력하고 내 개설하였으면 요거 혜택으로 딱 제출을 하면 얘네가 이거를 체크를 해보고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영업일 기준 삼 일 정도 소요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유월 삼십일까지 받는 거라서 칠월부터는 또 다른 공지가 뜰 수도 있으니까 브랜드커넥트 여기 공지사항을 알람을 맞춰 놓으시면 좋아요. 저는 이렇게 관심 있는 데가 있는데 어떻게 매일 들어갑니까? 그죠? 그러면은 핸드폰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들어가셔서 요거를 누르면 이 알람 on off 기능이 있거든요. 요거를 핸드폰으로 꼭 신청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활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칠월에도 추가 수수료가 진행된다고 해요. 그래서 추가로 삼 퍼센트를 더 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미션이 있습니다. 사실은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매달 세 개 이상의 상품 링크를 발급하신 분한테 만 원 정도 리워드를 드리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매월 꾸준히 수익을 달성하신 분들께 해당 월 일만 원 이상 수익 달성자 중 천 명 추첨하여 리워드 만 원, 십만 원 이상 수익 달성자 중 백 명 추첨하여 리워드 십만 원, 월 백만 원 이상 수익 달성자 중 열 명 추첨해서 백만 원을 주는 건이 있었고, 크리에이터 수수료는 추가 삼 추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쇼핑커넥트 어떻게 하느냐, 일단 네이버에서 쇼핑커넥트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입장한 다음에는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요. 세일하는 거, 적립이 많이 되는 거, 당연히 쇼핑하시는 분들은 적립이 많이 되면 이용을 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봐두시다가 어, 내가 사용해 본 거야. 나 관심 있어. 어, 나 저거 조금 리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싶은 것들 있죠. 그러면 이 링크 발급 표시를 눌러주시면 발급 링크로 모아집니다. 리스트가 모아져요. 그래서 확인을 바로 누르시고 여기 발급 링크 관리에 들어가시면 제가 여태까지 체크를 해놓은 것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육아 쪽으로 활동하고 있어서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육아 결혼 카테고리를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이렇게 상품 추가를 눌러놨고요. 여기 아래쪽으로 계속 계속 가다 보면 각 카테고리별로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출산 육아 누르고 이 중에서 내가 해당되는 상품을 다 눌러놓은 거예요. 하지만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위에 퍼센트 수수료를 높게 주거나 아니면 최근에 지금 시즌이 장마철이잖아요. 장마철엔 여러분 어떤 거 많이 쓰시죠? 그래서 지금 제습기 판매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세일 들어갔을 때도 제습기 같은 상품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링크 발급 top 오십 들어가시면 여기에도 벌써 제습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추세를 잘 아는 거는 블로거분들한테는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주문 top 백도 있고 식품 top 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요걸 이용해서 판매 홍보를 하시는 것도 좋고, 여러분 수수료가 삼 퍼센트나 됩니다. 굉장하죠. 물론 전체 가격으로 생각하면 만 팔천팔백 원짜리라서 제습기보다 과연 셀지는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되게 다양하게 있으니 이렇게 여러분들이 각각 눌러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눌렀을 때 발급 링크 관리를 들어가시면 예상 수익도 알려줘요. 그래서 한 개를 팔았을 때 수수료가 이십팔 퍼센트인데 칠만 원이다. 얘는 오 퍼센트인데 천사백사십오다. 이렇게 알려주니까 내 예상 수익을 미리 계산해 볼 수. 자, 이래서 상품 찾기에서 이렇게 복사하는 게 우선적으로 list up을 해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글을 한번 본격적으로 써볼게요. 제가 만약에 이 중에서 이 링크를 가지고 제휴 마케팅을 좀 해보고 싶어 그러면 링크 발급을 누르고요. 확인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링크 관리 가지 않으셔도 링크 복사까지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사진을 만약에 갖고 온 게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다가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구매 링크 표시를 좀 해주었고요. 링크 누르고 방금 거가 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앙정렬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제가 그대로 글 쓰는 걸 보여드리면 저는 무조건 최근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모바일 화면으로 두고 라이브러리로 둔 다음에 이 중에서 가장 사람들이 보고 어, 관련성이 높다, 클릭하고 싶다, 궁금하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 가장 잘 찍힌 사진, 제품이 잘 보이는 사진으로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대표 사진 설정하고 글 시작합니다. 키워드는 당연히 잘 찾으셔야겠지만 오늘은 쇼핑커넥트 방법 진행 중이에요. 사진을 클릭하세요. 그럼 아래에 이 협찬 고지가 있습니다. 이거 헷갈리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요. 어떤 링크든 간에 그 글 속에 링크가 들어있는데 나에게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들어오는 게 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이해관계를 표시하는 게 맞습니다. 그 이해관계라는 게 결국 제휴 마케팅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걸 컨트롤 C 붙여넣기 해서 컨트롤 V를 누르는데요. 블로그는 가장 상단에 위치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글자가 잘 안 보이거나 뿌옇거나 작거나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확실하게 잘 보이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서 글자를 검은색으로 하고 포인트가 십삼 포인트도 나쁘진 않은데 보통은 십오 포인트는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복사해서 넣었습니다. 쇼핑커넥트 방식은 일단 이게 기본 방식이에요. 협찬 고지를 쓸 것, 그 다음에 링크를 넣을 것이에요. 자, 여기서 제 꿀팁 나갈게요. 이렇게 협찬 고지가 있으면 어떤 협찬이든 그렇지만 사람들이 뭔가 협찬 때문에 주춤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 내가 조금 더 나만의 꿀팁이라던가 어떤 비교 글이라던가 그런 정보가 잘 들어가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글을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위에 협찬 고지가 눈에 크게 뜨이지 않을 만큼 뭔가 임팩트 있는 글을 인용구로 이렇게 딱 풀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인용구를 좀 다양하게 사용하는 편인데 어, 여기 위에다가 뭐 아동 아래쪽에 지금 상품 제가 갖고 온 게 선풍기잖아요. 그러면은 어, 미니 선풍기 어, 세 가지 중 진짜 이건 가성비 최고예요. 어, 장단점 비교해 뭐 이런 식으로 쓴다던가 사람들이 보고서 궁금증을 유발하도록 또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첫 번째 후킹처럼 이렇게 탁 날려주면 사람들이 당연히 보고 싶게 되니까 글만 되게 잘 쓰셨다면, 좋은 정보가 담겨 있다면 당연히 맨 아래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그럼 이미 협찬 고지가 살짝 머릿속에서 기억에서 살짝 내려가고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가독성을 조금 높여서 잘 읽히도록 사고 싶도록 만드는 포스팅을 하셔야 쇼핑커넥트 수익이, 제휴 마케팅 수익이 커진다라는 거고요. 저는 물론 이 상품 링크를 찾을 때도 그만큼 좀 브랜드 인지도가 높거나 정말 신뢰로운 제품을 찾는 편이긴 합니다. 그건 정말 기초 중에 기초겠죠. 그리고요, 하나로는 뭔가 이 제품을 안 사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라면 손선풍기인데 이게 우리가 리뷰를 할 때 협찬받은 게 아니고 보통은 사는 경우가 되게 많다 보니까 저라면 오화 제품 말고 다른 제품도 하나 더 올려서 둘 중에 하나는 들어가 보고 싶도록 만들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저만의 팁일 수 있는데 이게 그 링크만으로는 분명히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럼 관련성 있는 제품을 여기다 링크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비교될 만한 양대 산맥의 브랜드 링크를 넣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구매율을 좀 높이는 방법을 고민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클립 영상에다가 이 협찬 고지를 넣는 방법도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클립을 이용해서 조회수를 올리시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을 하실 거예요. 네이버 클립은 장소를 넣었을 때가 많이 퍼지거든요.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장소 스티커 이렇게 넣어가지고 발행한 영상이 있다면 여기다가 댓글 누르고 여기다가 이제 협찬 고지를 넣고 그 다음에 그 제품 링크를 그대로 또 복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링크 복사 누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띡 댓글이 남겨져 있으면 사고 싶으신가요? 안 사고 싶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모티콘 같은 경우 사용하셔가지고 손선풍기 가성비 제품 모음 뭐 이런 식으로 또 약간 이렇게 후킹 또는 임팩트 있는 그런 문장을 사용해가지고 일만 원대 가성비 제품, 제품 추천. 근데 사실은 이 클립 영상 자체에서 이용된 제품이 이 제품이어야지 가장 효과가 좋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클립에 넣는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또 추가 질문을 해주시는 게 이 협찬 고지를 본문에 넣어야 되는가, 댓글에 넣어도 되는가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요. 지금 쇼핑 커넥트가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돼서 댓글에 넣어도 굳이 뭐라고 하진 않거든요. 앞으로 추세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원래는 본문에 가장 잘 보이게 넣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이게 과정에 있다 보니까 일단은 댓글에 넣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블로그 포스팅은 아까처럼 그렇게 블로그에 넣으면 되는데 거기에서 또 질문이 나오는 게, 아 그러면 클립에 내가 협찬 고지를 넣었는데 블로그에도 또 넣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본문 포스팅에 그 링크가 들어가지 않으면 상관없습니다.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제휴 마케팅 링크가 들어가면 무조건 일단은 이 협찬 고지가 따라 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라면 포스팅은 포스팅대로 이렇게 제품 리뷰를 쓸 것 같고요. 그리고 클립은 따로 그 제품을 이용해서 찍고 여기다가 댓글에 넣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막힘은 없는 상황이라서 협찬 고지 이렇게 이용해서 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쇼핑커넥트 장점이요. 클립에 이렇게 댓글 하나만 띡 달아도 수익화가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편리함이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쇼핑커넥트 한 번쯤 도전해 보시고 특히나 브랜드커넥트 가입하고 계시다면 쇼핑커넥트 같이 활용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 글 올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제휴 마케팅이 내가 잘 되든 못하든 도전해봐야지 경험하고 얻는 게 있습니다. 사람마다 강의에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판매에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글, 포스팅에 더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모두가 다릅니다. 그런데 도전하지 않고서는 내가 어디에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공동구매처럼 업체의 눈치가 보인다던가 판매 수량에 대해서 걱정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부터 지금 시즌에 맞고 요즘 키워드에 맞는 제품들 열심히 찾으셔서 한 번쯤 도전해 보시면 좋겠어요. 한 번 사는 인생 해볼 거 다 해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힘내세요.